시니어 위즈덤.
높고 푸른 하늘, 기분 좋게 선선한 바람, 완연한 가을입니다. 하지만 이 아름다운 계절에 어김없이 찾아오는 불청객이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눈은 뻑뻑하고 온종일 목은 칼칼하며 피부는 버석하게 마르는 느낌. 우리 시니어 구독자님들께서도 많이 겪고 계실 겁니다. 이럴 때 우리는 흔히 물을 많이 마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루 2리터 이상 쉴 새 없이 물을 마시며 건조함을 이겨내려 애쓰시죠. 그런데 만약 우리가 철석같이 믿어온 이 방법이 때로는 우리 몸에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반갑습니다. 시니어의 삶에 지혜를 더하는 채널 시니어 위즈덤의 지혜지기입니다. 오늘은 가을만 되면 우리를 괴롭히는 지독한 건조함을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단순히 물을 많이 마시는 것을 넘어 우리 몸속부터 근본적으로 수분을 꽉 채우는 진짜 보습의 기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신다면 올 가을뿐 아니라 평생 촉촉하고 건강한 몸을 유지하는 지혜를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오해를 바로잡아야 합니다. 바로 건조함은 단순히 물이 부족한 상태라는 생각입니다. 물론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더 정확히 말하면 건조함은 우리 몸이 수분을 붙잡아두는 능력을 잃어버린 상태를 의미합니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밑빠진 독에 아무리 물을 부어도 채워지지 않는 것처럼 우리 몸의 세포가 수분을 저장할 힘이 없다면 하루에 2리터가 아니라 4리터의 물을 마신다 한들 그저 화장실 가는 횟수만 늘어날 뿐입니다. 심지어 과도한 수분 섭취는 체내 나트륨 농도를 급격히 떨어뜨려 저나트륨 혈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는 무기력감, 두통, 심할 경우 경련까지 일으키는 위험한 상태입니다. 물만 마시는 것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말이 바로 여기서 나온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우리 몸이라는 독에 깨진 틈을 메우고 수분을 효과적으로 저장할 수 있을까요? 그 해답은 의외로 가까운 것에 있습니다. 오늘 저는 그 구체적인 방법 세 가지를 우리 구독자님들의 눈높이에 맞춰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몸속부터 채우는 진짜 보습의 기술. 그 첫 번째는 바로 먹는 보습입니다. 마시는 것이 아니라 먹는 것에 집중해야 합니다. 우리 몸의 가장 작은 단위인 세포는 세포막이라는 기름 성분의 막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이 세포막이 건강해야 세포 안으로 영양분과 수분을 잘 받아들이고 또 빠져나가지 않도록 꽉 붙잡아둘 수 있습니다.
이 세포막을 튼튼하게 만드는 핵심 성분이 바로 좋은 기름, 즉 오메가3 지방산입니다. 특히 가을철에 제철을 맞는 고등어, 꽁치와 같은 등푸른 생선에 풍부하게 들어있죠. 염증을 줄여주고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것으로 잘 알려진 오메가3는 세포막을 유연하고 건강하게 만들어 수분 보유력을 높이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매일 생선을 챙겨 드시기 어렵다면 신선한 들기름을 나물 무침에 한 숟갈 넣거나 호두나 아몬드 같은 견과류를 한 줌씩 드시는 것도 훌륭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먹는 보습의 또 다른 핵심은 우리 몸의 점막을 지키는 것입니다. 눈, 코, 입, 기관지의 점막은 외부의 건조한 공기와 직접 맞닿는 최전선입니다. 이 점막이 마르면 안구건조증, 비염, 후두염 등이 쉽게 발생하죠. 이 소중한 점막을 촉촉하게 유지해주는 영양소가 바로 비타민 A입니다. 비타민 A는 항건성 비타민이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점막의 세포 분화와 재생을 돕고 점액 분비를 촉진해 점막 표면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가을의 대표적인 식재료인 늙은 호박, 당근, 고구마, 곶감 등 주황색을 띠는 식품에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늙은 호박으로 따뜻한 죽을 쑤어 드시거나 당근을 기름에 살짝 볶아 드시면 비타민 A의 흡수율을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좋은 기름과 비타민 A가 풍부한 제철 음식을 챙겨 드시는 것. 이것이 바로 밑 빠진 독을 메우는 첫 번째 지혜입니다.
두 번째 기술은 우리 몸을 둘러싼 환경을 다스리는 환경 보습입니다. 아무리 몸속을 잘 채워도 우리를 둘러싼 환경이 사막처럼 건조하다면 수분을 빼앗기는 것을 막을 수 없습니다. 특히 가을, 겨울 난방을 시작하면 실내 공기는 급격히 건조해집니다. 전문가들이 권장하는 최적의 실내 습도는 50%에서 60% 사이입니다. 이 습도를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피부와 호흡기 점막의 수분 증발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물론 가습기를 사용하는 것이 가장 편리한 방법입니다. 하지만 가습기가 없으시거나 관리가 번거롭게 느껴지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우리 선조들의 지혜를 빌리면 가습기 없이도 충분히 실내 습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가장 손쉬운 방법은 젖은 수건이나 빨래를 실내에 널어두는 것입니다. 물이 증발하면서 자연스럽게 습도를 높여주는 천연 가습기 역할을 하죠. 잠자리에 드시기 전 머리맡에 젖은 수건을 한두 장 널어두는 것만으로도 밤새 목이 마르고 코가 막히는 증상을 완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숯이나 관엽식물을 집안에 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숯은 수많은 미세한 구멍을 통해 물을 머금고 있다가 공기가 건조해지면 수분을 내뿜는 천연 습도 조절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킨답서스나 아레카야자 같은 식물들은 증산작용을 통해 실내에 습기를 공급해주는 고마운 존재입니다. 환경 보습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우리가 매일 하는 세안 습관도 중요합니다. 뜨거운 물로 세안하면 피부의 유수분 보호막이 손상되어 수분이 더 빨리 증발합니다. 세안이나 샤워는 되도록 미지근한 물로 하시고 물기가 마르기 전 3분 안에 보습제를 충분히 발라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막을 씌워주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외부 환경을 내 몸에 이롭게 만드는 것. 이것이 두 번째 지혜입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기술입니다. 이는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오직 우리의 의지만으로 실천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하고 근본적인 방법, 바로 습관 보습입니다. 첫째, 눈을 의식적으로 자주 깜빡여 주십시오. 특히 스마트폰이나 TV를 볼 때 우리는 자신도 모르게 눈 깜빡임 횟수가 평소의 3분의 1 수준으로 줄어듭니다. 눈을 깜빡이는 것은 눈물샘을 자극해 안구 표면에 촉촉한 눈물막을 씌워주는 가장 자연스러운 행위입니다. 10분에 한 번씩이라도 눈을 지그시 감았다 뜨는 습관을 들여보십시오. 안구 건조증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둘째, 입이 아닌 코로 숨을 쉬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입으로 숨을 쉬면 침이 마르고 목의 점막이 건조한 공기에 그대로 노출되어 바이러스나 세균 감염에 취약해집니다. 반면 코로 숨을 쉬면 코털과 점막이 공기 중에 먼지를 걸러주고 차고 건조한 공기를 따뜻하고 촉촉하게 데워서 폐로 보내줍니다. 우리 몸이 가진 최고의 필터이자 가습기인 셈이죠. 평소 입을 벌리고 있는 습관이 있다면 의식적으로 입을 다물고 코로 깊게 숨쉬는 연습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가을철 건조함을 이기는 세 가지 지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첫째, 좋은 기름과 비타민 A로 세포와 점막을 튼튼하게 하는 먹는 보습. 둘째, 실내 습도를 조절하고 피부 보호막을 지키는 환경 보습. 그리고 마지막으로 눈을 자주 깜빡이고 코로 숨쉬는 습관 보습입니다. 이 세 가지는 어느 하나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서로 맞물려 돌아가는 톱니바퀴와 같습니다. 물을 마시는 습관을 기본으로 하되 이 세 가지 지혜를 함께 실천할 때 비로소 우리 몸은 수분을 잃지 않고 꽉 붙잡아두는 힘을 갖게 될 것입니다.
지혜로운 삶이란 거창한 무언가를 이루는 것이 아니라 이처럼 내 몸의 소리에 귀 기울이고 자연의 이치에 순응하며 건강한 습관을 하나씩 쌓아가는 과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올 가을 시니어 위즈덤이 전해드린 지혜와 함께 몸과 마음 모두 촉촉하고 풍요로운 계절 보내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까지 지혜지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니어 위즈덤.